타읽남입니다. 지금 시간 11월 1일 오후 3시 1분이고요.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위쪽에 날짜 보시면 10월 29일 바로 어제였죠. 아더는 14% 수익, 온톨로지는 13% 수익, 니어 프로토콜은 10% 수익, 아카시 네트워크는 13% 수익, 세이 16%, 셀로 13%, 아크 14%, 스테이터스 8%, 그리고 오늘 아침 마스크 네트워크가 무려 30%. 자, 여기까지 누적 131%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 요구 절대 없고요. 100% 무료입니다. 그러니 이번 주 주말에도 지난주 주말과 같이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실 분들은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스페이스 아이디입니다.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간 거 보이시죠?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스페이스 아이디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이 코인은 8월 초 바로 여기 부분에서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 안착에 실패하면서 단기 조정으로 인해 아래쪽 매물대까지 큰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435원 부근과 580원 부근 매물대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횡보하는 움직임이 지속되었는데요. 그러다가 10월 3일 저점을 기준으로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 형성된 121선을 처음으로 돌파해 주었고, 돌파 이후엔 지지에 안착하면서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기 위한 돌파 테스트까지 수차례 나왔던 거죠. 어제 캔들의 경우에도 음봉 마감이긴 하나 캔들의 몸통이 위쪽에 안착해 주었고, 오늘 캔들의 경우에도 윗꼬리를 달아준 만큼 해당 매물대 저항 돌파는 시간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9월 말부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최근 아래쪽 추세선과 해당 매물대 사이에서 활발하게 매수 매도가 이루어진 만큼 시가총액 4,500억 원에 달하는 스페이스 아이디에 대한 시장 참여자가 더욱 많아졌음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9월 말부터 수차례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고, 캔들의 몸통까지 돌파가 나오려고 하는 스페이스 아이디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790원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며칠 남지 않은 11월 5일 미국 대선이 종료되면서 본격적인 코인 시장 수급이 들어올 경우에는 790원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없는 975원, 여기까지 엄청난 수익도 기대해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인 거죠. 어려울 거 하나 없죠. 아주 쉽게 말씀드린 겁니다. 바로 이러한 확실한 근거를 토대로 투자에 나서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수익 실시간으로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급등앞둔 코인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을 이어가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에도 운영하며 주말 수익까지 꽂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말 수익까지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